네, 안녕하세요. 농구 좋아하는 럽볼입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도 꽤 흥미로운데요. 세상에는 수많은 나라들이 존재하고 이들 모두에는 스포츠가 최소 한 개 이상씩 국민들의 오락거리로 성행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농구는 전 세계에서 세 번째로 가장 많은 팬들을 보유하고 있는 메이저 종목이며 우리가 속해 있는 아시아 대륙에서는 중국이 가장 거대한 시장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그저 인구덕을 많이 봐서 그런 것이지 정작 그들의 국민 스포츠는 탁구와 배드민턴인데요. 그와 반면에 진정으로 농구를 사랑하고 남녀 모두가 이걸로 대동단결한 국가는 바로 필리핀이며 nba 다음으로 세계에서 가장 빨리 농구리그가 출범된 곳이기도 합니다. 인구가 일억 명이 넘고 길거리 어딜 가든 공 튀기는 소리가 이십사 시간 들릴 정도로 인기가 많기에 nba 측에서도 아시아 투어 때 항상 신경을 많이 써주고 있으며 안 그래도 nba 현역들 중 필리핀 국적을 가진 선수가 있어서 그런지 자국민들의 농구 열기는 지금이 가장 뜨거운 상태입니다. 그 선수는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주인공 조던 클락슨이라고 하는데요. 그는 지금으로부터 이 년 전 이천십팔 아시안 게임을 계기로 처음 국가대표가 되어 모든 참가국들을 긴장하게 만들었고 역시나 nba 클래스답게 혼자서 무쌍을 찍으며 경기 내내 수비수들을 뒤흔들어 놓았습니다. 또한 대한민국 역시도 하필 팔 강전에서 그와 마주쳐 엄청나게 고생했는데 과연 조던 클락슨은 여기서 어디까지 올라갈 것인지 그리고 그의 농구 인생은 어떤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 지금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던 클락슨은 천구백구십이 년 미국 플로리다주의 템파라는 도시에서 태어났으며 그의 아버지는 아프리카계 미국인이고 어머니는 필리핀과 흑인의 피가 섞인 혼혈인이었습니다. 한편 백 퍼센트 필리핀의 혈통을 지닌 사람은 바로 다름 아닌 외할머니였는데요. 젊은 시절 미국으로 건너와 누구보다도 열심히 살았던 그녀는 항상 클락슨에게 굳센 마음을 가지라는 조언과 더불어 필리핀인으로서의 정체성도 잃지 말라 강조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가르침은 클락슨의 스포츠 인생에서 크나큰 원동력이 되었는데 어릴 때 텍사스주의 샌안토니오 도시로 이사와 육상을 시작했던 그는 여덟 살 무렵에 미국 내 같은 나이의 선수들 중에서 두 번째로 빠른 사백 미터 기록을 갖게 되었고 일 년 뒤에는 일 분 팔 점 일 초로 지역대회 챔피언을 차지하였습니다. 그러고 나서는 이때부터 사백 미터뿐만 아니라 백 미터와 이백 미터까지 섭렵하였으며 여기서 그는 이 세 가지 모두에서 삼 년 연속 일 등을 싹쓸이했습니다. 그러자 코치는 당시 열세 살이었던 이 어린이가 먼 훗날 올림픽 메달리스트로 거듭날 것이라고 확신했는데요. 하지만 정작 클락슨 본인은 되려 육상을 그만둬버렸고 그 이유는 뜨거운 트랙 위를 달릴 때의 고통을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대신에 그는 때마침 병행 중이었던 농구를 자신의 진로로 결정하였는데, 그러자 아버지는 클락슨의 first name을 조던으로 지은 걸 드디어 뿌듯해하셨으며 농구 황제 마이클 조던의 운동 철학을 흠모하는 팬이자 동시에 군인 출신답게 아들을 혹독하게 훈련시켰습니다. 그렇게 열네 살부터 제대로 농구 실력을 키워나간 클락슨은 시간이 흘러 고등학교 사 학년 졸업반이 되자 끝내 샌안토니오 도시의 모든 농구부 학생들 중에서 가장 최고의 선수로 올라섰고, 비록 전국에서는 이백육 등으로밖에 평가를 받지 못해서 유명세가 별로인 대학을 가게 되었지만 그래도 이 년 동안 개인 기량을 향상시킨 덕분에 그는 명문으로 알려진 미주리 대학교로부터 이적 제의를 받았습니다. 물론 대학 스포츠 규정상 학교를 옮기면 일 년은 쉬어야 했는데요. 그 시기를 매일 훈련으로 보냈던 클락슨은 이후 다시 코트로 돌아오자마자 선발로 발탁되었고, 과거 육상으로 단련된 스피드를 토대로 상대 진영을 매번 들쑤시고 다녔으며, 그렇게 하도 수비진을 산산조각내다 보니 그에게 닌자 분쇄기라는 별명이 붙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루는 전체 대학들 중 일 등으로 여겨지고 있었던 켄터키 대학교를 상대로 이십팔 득점이나 기록한 적이 있었는데, 이때 이 폭발력으로 스카우터들의 시선을 사로잡은 덕분에 그는 평균 십칠 점 오 득점으로 삼 학년을 마쳤을 때 드래프트 예상 순위에서 일 라운드로 평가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당시 이십팔 등이었던 클락슨의 가치는 막상 이천십사 nba 드래프트 당일날 사십육 순위로 떨어지고 말았는데요. 비록 아무리 nba 선수가 됐다 하더라도 이 라운드 루키가 이 무대에서 생존할 수 있는 확률은 절대 높지 않았으며, 게다가 하필 아버지가 암에 걸리셔서 클락슨이 대신 막대한 수술비와 병원비를 책임져야 하는 가장이 되었기에 앞으로의 미래가 다소 걱정스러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엘에이 레이커스의 유니폼을 입은 조던 클락슨은 이 라운드로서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드래프트가 끝나자마자 체육관으로 들어갔습니다. 이때 그는 자신의 여러가지 결점들 중에서 가장 먼저 슈팅의 자세와 정확도를 개선했는데요. 그렇게 쉬지 않고 노력한 덕분에 그는 정규 시즌이 시작되기 전에 열리는 서머리그에서 팀 내 득점 일 위로 제법 좋은 인상을 남길 수 있었고, 이를 통해 비록 아직 벤치 멤버에 불과하지만 개막전부터 이십 분이나 기회를 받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그는 자신과 똑같이 포인트 가드를 맡은 두 명의 경쟁자들에게 밀려 끝내 코트에 나서지 못하는 잉여자원이 되고 말았고, 그러다 결국 아무런 반등도 못한 채 엔비에이보다 더 아래 단계인 G리그로 떨궈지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평균 이십이 점 육 득점의 나름 괜찮은 활약을 펼치고 중간중간 엔비에이에 호출되기도 하였지만 그의 입지는 여전히 불안전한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시즌 중반부터 클락슨의 지위는 갑자기 주전으로 급상승하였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아이러니하게도 레이커스의 몰락 덕분이었습니다. 당시 동포지션 경쟁자들은 부진과 부상에 신음하고 있었고 거기다 하필 nba 레전드 코비 브라이언트까지 완전히 시즌 아웃을 당해버렸습니다. 또한 이미 레이커스는 초반부터 패배가 쌓여 밑바닥 순위권으로 가라앉아 버렸기에 이 같은 상황에서는 더 이상 그 어떤 희망도 기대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자 팀은 이왕 이렇게 된 거 본격적으로 리빌딩에 착수했는데요. 잠재력 높은 신인들을 발굴하고 길러내기 위해 감독은 패배해도 좋다는 마음가짐으로 조던 클락슨을 선발 자리에 고정시켰습니다. 게다가 때마침 슈터와 패스계의 전설로 불리는 스티브 내슈가 클락슨의 성장을 위해 일 대일 개인 과외를 자원하였고 코비 역시 그와 레이커스의 미래를 위해 틈이 날 때마다 각자 상황에 맞는 여러 노하우들을 들려주었습니다. 클락슨 역시도 이러한 도움들이 무의미 되지 않도록 배운 걸 그대로 써먹어보고 만약 잘 안 될 시 완벽해질 때까지 계속 연습하였으며 이처럼 전폭적인 지원과 평소 본인의 근성이 동시에 이루어지다 보니 그의 기량은 가파르게 상승 곡선을 그려나갔습니다. 그 결과 주전으로 발탁된 시점부터 시즌이 끝날 때까지 그가 세운 평균 득점은 팀 내 일 등이 되었는데요. 하루에 삼십 득점도 달성해본 적이 있을 정도로 매경기 눈부신 활약을 보여주고 있었던 클락슨은 그에 따라 전체 루키들 중 탑 파이브에 선정되었으며 그 중에서 드래프트 이 라운드 출신은 본인뿐이었습니다. 그렇게 투자 대비 높은 성과를 거뒀기에 레이커스는 클락슨을 다음 시즌에도 선발로 내보냈고 이때부터 그는 포인트 가드가 아닌 슈팅 가드로 팀의 득점을 책임졌습니다. 애당초 스피드와 점프력이 꽤나 수준급이었기에 그는 주로 드리블 돌파를 통해 득점을 창출하였는데요. 이를 더 효과적으로 해내기 위해 클락슨은 스크린 몸빵을 서주는 자신의 동료와 함께 콤비 플레이를 펼쳤으며 수비수의 진로를 방해해서 만들어준 오픈 찬스에서 그는 여러가지 방식으로 공격을 매끄럽게 전개하였습니다. 보통은 거기서 곧바로 골밑까지 치고 들어갈 레이업을 하거나 덩크로 마무리 짓는 호쾌한 모습을 보였지만 때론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이 그는 빈틈이 만들어지자마자 즉시 미들슛을 쏘거나 더 멀리서 삼 점을 꽂아 넣기도 하였으며 그러다 아주 가끔은 자신에게 시선을 쏠리게 만든 뒤 오픈 찬스에 다른 팀원에게 공을 빼 어시스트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하여 레이커스에서 코비 브라이언트 다음으로 가장 많은 득점을 냈던 클락슨은 그 공로를 인정받아 이 년차가 끝나자마자 기존 대비 열아홉 배나 더 많은 연봉으로 재계약을 받았는데요.
하지만 득점에 비해 수비력이 너무 약할 뿐더러 자신과 비슷한 유형의 다른 선수와 자꾸 겹치다 보니 레이커스는 그를 삼 년차부터 벤치로 내렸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 밑바닥 순위권에서 전전하고 싶지 않은 마음에 더 좋은 선수들을 영입하고자 클락슨을 트레이드 시장에 내놓았으며 결국 그는 십칠 십팔 시즌 도중 다른 팀으로 보내졌습니다. 그런데 웬걸, 클락슨이 팔려나간 곳은 바로 현역 최고의 슈퍼스타 르브론 제임스가 이끄는 클리블랜드 캐벌리어스였습니다. 뜻밖의 우승 후보 팀으로 들어간 조던 클락슨은 이곳에서 벤치 에이스라 불리는 식스맨의 역할을 맡게 되었으며 주전 멤버들이 쉬는 동안에 점수차가 뒤처지지 않도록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리고 혼자서 돌파와 득점이 가능한 일 대일 스타일이었기 때문에 르브론이 자리를 비울 때는 클락슨이 공격을 대신 이끌었는데요. 반면 둘이서 같이 뛰는 동안에는 공의 주도권을 르브론이 갖고 클락슨은 주로 패스를 받아 슈팅을 쏘는 보조 역할을 맡았습니다. 게다가 이 시기에 클락슨의 삼 점 성공률은 무려 사십 퍼센트나 되었는데 비록 여전히 수비는 불안하긴 했지만 그래도 공격만큼은 웬만한 모든 기술을 쓸 수 있는 믿음직한 득점원이었기 때문에 클리블랜드 팬들은 클락슨의 영입을 매우 마음에 들어 했습니다. 다만 플레이오프 전까지만 말이죠. 상위권 팀들의 우승 경쟁이 시작되자 평소보다 수비 강도가 훨씬 더 높아졌고 이제는 무엇 하나 쉽게 득점을 낼 수가 없는 상황인지라 한 번 한 번의 공격 기회가 정말 소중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클락슨은 공만 잡았다 하면 자꾸만 실책을 저질렀는데요. 플레이오프 경험이 없다는 점에서 크게 심리적 부담감을 느꼈는지 그의 슈팅은 쏘는 족족 튕겨나갔고 이는 심지어 오픈 찬스마저 실패할 정도로 막장이었습니다. 이처럼 클락슨은 정규 시즌 때와는 반대로 갑자기 민폐덩어리가 되었기에 팬들에게 비난을 받는 건 물론 경기에서 제외를 당하는 굴욕까지 겪었으며 끝내 고작 삼십 퍼센트의 필드골과 삼 점 성공률 이십삼 퍼센트라는 초라한 성적만 남긴 채 결승전에서의 패배를 끝으로 플레이오프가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러나 의기소침하고 있던 클락슨에게 뜻밖의 기쁜 소식이 들려왔는데요. 이천십오 년부터 필리핀 국가대표로 뛰고 싶어했던 그의 염원이 드디어 이천십팔 년 팔월 아시안 게임 때 이루어진 것입니다. 미국에서 태어나고 자랐지만 그는 어릴 적부터 필리핀인으로서의 뿌리를 잊지 않았으며 또한 이미 필리핀 여권을 보유한 이중국적자라서 규정상으로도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비록 클리블랜드에서는 벤치 멤버에 불과하지만 그래도 엄연히 아시아 기준에서는 넘사벽 클래스를 가진 nba 선수이기에 모든 참가국으로부터 두려움의 대상이 되었는데요. 허나 반대로 그들은 클락슨을 못 막는다 하더라도 필리핀을 이기는 건 어렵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왜냐면 이때 당시 필리핀은 얼마 전 호주와의 집단 난투극 때문에 기존 일 군 멤버들이 죄다 출장 정지를 당해버렸고 그로 인한 빈자리가 이 군으로 채워져서 팀의 전력이 엄청 낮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클락슨이 아무리 구세주처럼 원맨쇼를 벌인다 하더라도 애당초 농구는 혼자서 모든 걸 커버할 수 있는 스포츠가 아니기에 팀 점수로는 필리핀이 절대적인 열세였으며 그에 따라 중국과의 조별리그 대결에서 클락슨은 이십팔 득점을 내고도 이 점 차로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또한 대한민국과 붙었던 팔 강전에서도 역시 똑같은 양상이 되풀이되었는데요. 이십오 득점을 뽑았던 클락슨의 멱살 캐리에도 불구하고 필리핀은 자신들의 약점인 골밑에 초토화 당하면서 끝내 구 점 차로 무너져버렸으며 이걸로 결국 클락슨은 원래 목적이었던 메달 하나 쥐어보지 못한 채 빈손으로 돌아갔습니다. 플레이오프와 아시안게임을 둘 다 망친 뒤 십팔 십구 시즌을 맞이한 조던 클락슨. 게다가 이제 클리블랜드는 팀의 에이스였던 르브론이 떠나면서 완전히 약체로 전락해버렸고 그로 인해 클락슨은 또다시 레이커스 때처럼 패배뿐인 나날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클락슨이 멘탈까지 패배자로 물든 건 아니었는데요. 십 연패와 십이 연패의 수모를 당하는 와중에도 그는 꿋꿋이 득점을 뽑아내며 벤치 싸움에서 식스맨으로 제 몫을 해줬고 그러면서 커리어 하이 사십이 득점과 팀 내에서 두 번째로 높은 시즌 평균 십육 점 팔 득점을 기록하였습니다. 게다가 플레이 특성상 충돌이 잦다 보니 어떠한 충돌에도 쉽게 밀리지 않기 위해 하루도 빠짐없이 근육 단련을 하였으며 그렇게 점점 신체 밸런스를 비롯한 전반적인 능력이 좋아지자 여러 강팀들로부터 적지 않은 관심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십구 이십 시즌 도중에 유타 재즈와의 트레이드가 성사되었는데요. 평소 벤치 대결에서 밀리기만 했던 유타에게 클락슨은 그야말로 화룡점정이나 다름이 없었으며 이 상태에서 바로 열다섯 경기를 치른 결과 십사 승 일 패라는 놀라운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팀 순위는 서부 사 등에 위치해 있고 이제 얼마 안 있으면 플레이오프가 시작될 텐데 비록 이 년 전 플레이오프에서의 모습은 정말 최악이었지만 그래도 한번 경험을 해봤으니 이번엔 심리적 부담감이 덜할 것이라 예상되고 있으며 게다가 그동안 실력도 꽤나 많이 늘었기에 그만큼 얼마나 좋은 결과를 보여줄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에 대한 관심은 특히나 필리핀이 가장 많이 보이고 있으며 이곳은 농구를 스포츠의 범주를 넘어 아예 문화로 여기고 있어서 일억 명이나 되는 인구가 매일 티비로 클락슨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물론 순수 혈통이 아닐 뿐더러 여기서 태어나고 자라지도 않았지만 데뷔할 때부터 이미 이곳을 국가대표로 선택할 정도로 그는 필리핀에 애정을 갖고 있으며 그만큼 자국민들도 클락슨을 국가의 자랑거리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는 운동신경이 좋고 ball handler 이외에도 다양한 역할을 맡을 수 있는 능력이 있다 보니 어느 팀에서든 환영을 받으며 nba 커리어를 길게 이어갈 텐데요. 그가 은퇴할 때까지 필리핀은 길거리 어딜 가든 농구공 튕기는 소리가 끊이지 않을 것이고 그동안의 제이의 조던 클락슨이 나올 가능성도 충분히 있으며 이렇게 국민 모두가 농구에 열광할 수밖에 없는 환경에 살고 있다는 점은 제 개인적으로 같은 아시아 국적이자 농구 매니아로서 정말 부러운 인생이라 생각합니다.